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드렸던 진영이란 종목에 대해서 어, 한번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오늘 코스피가 많이 올랐습니다. 시황에 대해서 짚어드리고, 어, 진영을 못 잡은 관계로 또 다른 종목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어제 말씀드린 대로 진영을 어, 매수할 생각이었으나 아쉽게도 제가 노린 매수 타점에 어, 부합하지 않아서 매수를 아직 못했습니다. 하지만 거의 매수 타점 부근까지 도달을 했기 때문에 어, 다음 주 월요일이나 혹은 수요일 그때쯤이면 내려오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일단 오늘 코스피가 이천육백을 뚫었습니다. 그쵸? 예, 이천육백을 종가 기준으로 뚫었고요. 막판에 올려쳤습니다. 아우, 재채기 재채기가 나네요. 예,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요. 환절기는 아닌데 아무튼 요새 독감이 성행하고 있답니다. 예. 어, 코스피가 이천육백을 뚫으면서 다시 또 하락할 조짐이 또 있을 수가 있거든요. 예, 많이 올라왔으니까 그만큼 또 잠시 눌림을 줬다가 올라갈 확률이 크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 눌림 줄 때 진영이란 종목도 어, 조금 하락을 하지 않을까, 그때 저는 매수할 생각이 있습니다. 어, 당연히 다음 주가 되었든 간에 뭐 매수를 하게 되면 그때 또 알려드릴 거고요. 예, 어느 자리에서 매수를 했는지, 그리고 목표 수익은 저는 한 삼 퍼센트 보고 있습니다. 예. 소소하게, 소소하지만 굉장히 큰 수익률입니다. 삼 퍼센트. 예. 아무튼 그렇고요. 어, 오늘 시황, 예. 미국이 무슨 부채 타결이 됐다. 저도 정확히는 못 들었는데 그게 그렇게 큰 이슈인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거든요. 예. 어쨌든 그 부분이 해결이 되면서 어, 오늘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좋았습니다. 뭐 일본도 좋았고요. 중국, 홍콩, 항생, 뭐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대만 전체적으로 다 지수가 많이 올랐습니다. 예. 아, 오랜만에 조금 상승다운 상승을 본 것 같아요. 어, 저는 코스피에 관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굉장히 조심스럽긴 한데 이천육백을 뚫었기 때문에 이천칠백, 이천팔백까지도 봅니다. 뭐 어떤 증권사는 삼천, 코스피 삼천 간다라고 하는데 저도 솔직히 삼천은 그렇게 무리가 아닌 것 같아요. 삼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삼천 가도 전혀 이상하지 않, 않다. 왜냐면요, 악재가 정말 터지게 다 터졌어요. 뭐 금융위기 올 것처럼 그렇게 했죠. 전쟁 났죠. 뭐 그전에 코로나 났죠. 코로나 터졌죠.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이 굉장히 높아졌거든요. 인플레이션이 거의 최고점을 찍고 지금 떨어지는 추세예요. 예. 그 상승률 자체가 많이 감소하고 있는 추세고, 또 미국의 미연준의 금리 인상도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다 왔기 때문에 어, 동결을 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렇다면 앞으로는 어떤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에 어, 전쟁이 빨리 끝나던지 아니면은 미연준의 금리 인하를 뭐 내년이 되었든 전쟁 종식 역시 내년이 되었든 내후년이 되었든 어, 앞으로는 조금 밝은 전망이 있지 않을까. 또 인플레이션도 꺾이면서 어, 지금 미국 경제도 그렇게 나쁘진 않거든요. 고용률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그리고 우리 기업도 실적이 조금 이제 개선이 되면서 좋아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측하고요. 또 이차전지 많은 기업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도 현재 적자를 내는 기업도 많거든요. 하지만 이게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흑자를 기록하지 않을까 전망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예, 해봅니다.
자, 어쨌든 시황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음 종목 진영을 오늘 매수를 못했으니까 다른 종목을 이제 매수를 했습니다. 어, 그 종목은 바로 한국가스공사입니다. 예. 오늘 보니까 원유가 많이 내려갔어요. 물론 가스랑 원유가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지는 저는 정확히 모르지만 저만의 어떤 기술적 차트 분석을 통해서 어, 나름의 분석을 해본 결과 어, 한국가스공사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기술적으로 시세면에 있어서 많이 저렴해졌다고 판단을 합니다. 많이 내려왔고요. 어, 그래서 조금 지금부터는 눈여겨봐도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국가스공사의 목표 주가는 어, 저는 삼만 오백 원에서 한 삼만 팔백 원까지 봅니다. 예. 삼만 오백 원, 삼만 팔백 원. 예, 깔끔하게 삼만 오백 원으로 하겠습니다. 한국가스공사의 목표 주가는 삼만 오백 원. 또 이게 어, 정부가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망할 염려는 없잖아요. 그쵸? 그리고 또 우리가 보통 이렇게 봤을 때 경기 침체가 오고 경기 방어주 성격을 가진 주식을 많이 매수하거든요. 그 대표적인 경우가 한국전력이죠. 예. 또 한국가스공사를 한국전력이 많이 갖고 있어요. 예. 지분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주주, 대주주에 속하기 때문에 한국전력이 그런 차원에서도 저는 겸사겸사 한국가스공사를 어, 매수를 했습니다. 포트폴리오 편입을 했고요. 빠지면 계속 불을 타서 단가를 낮출 생각도 있습니다. 예, 저는 손절을 안 합니다. 제가 딱 찍으면 그 종목에 대해서는 계속 매수를 해서 어, 반등 줄 때 빠져나오든지 합니다. 예, 저만의 어떤 노하우 기술이고요. 뭐 어쨌든 다음 주 장이 기대가 됩니다. 예.